こんにちは。私は당근숲です。今日は天気が暑くなりました。 몹시 더워졌습니다. 봄 날씨인데 날씨가 갑자기 여름 날씨 같아요. 오늘은 일본어 단어를 다시 기억하고 처음 배웠을 때부터 했던 것처럼 천천히 기억하는 시간을 매일매일 가지려고 해요. 반대로 외국분들이나 특히 일본인 분들이 한국어를 배우고자 하실 때 저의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はじめまして、はじめまして. 처음 뵙겠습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同じ年, 同じ年, 동갑, 동갑입니다. 나이가 같다는 뜻을 의미하는 거죠. 同じ年, 名前, 이름, 名前, 이름. 그리고 今年, 今年, 올해, 올해, 이번 해, 뭐 이런 뜻이겠죠. 그리고 나이를 물어볼 때 おいくつですか? おいくつですか? 몇 살이세요? 또는 뭐 이렇게 높여서 오를 붙이더라고요. 일본 말에서는. 우리나라 말에서도 몇 살이세요? 아이들에게는 몇 살이니? 뭐 이런 경우엔 何歳ですか? 何歳ですか? 이렇게 물어보기도 하죠. 하지만 좀 상대방을 예우하는 느낌으로는 おいくつですか? 제가 아직 좀 많이 이런은 부족해요. 다시 처음부터 한 걸음 한 걸음 이렇게 기억해 나가고 배워 나가시면 쉽게 한국에 와서 이제 생활을 할 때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이번에 새로 대통령이 바뀌고 우리나라 나이도 만 나이로 이제 바뀐다고 하더라고요. 満年齢に変わります。 万年齢に変わります。 만 나이로 바뀝니다. 그리고 이제 인사가 있죠. 일본에는 아침 인사, 점심 인사, 저녁 인사 다 다르더라고요. 우리나라는 뭐 만나면 안녕하세요. 아침에는 밤새 안녕하셨어요. 이런 인사는 좀 옛날 어르신들이 많이 하셨던 것 같고요. 안녕하세요. 낮에도 안녕하세요. 밤에도 안녕하세요. 일본어로 아침 인사는 おはようございます. おはよう. 점심엔 こんにちは. 저녁엔 こんばんは, こんばんは. 이렇게 인사를 하네요. 뭐 머릿속에 한번 말이 들어가면 이제 한국말로 변환을 한다든지 일본말로 이렇게 생각을 해야 하는데 이제 이 정도는 <laughs> 생각을 다시 하지 않아도 저절로 이제 입에서 튀어나오게 되네요. 지금은 오늘은 제가 좀 낮에 <laughs> 식구들이 모두 나가서 지금 이야기를 영상을 찍을 수 있게 됐어요. こんにちは 라고 인사를 했죠. 자, 그러면 이제
새로운 사람을 만날 때 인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はじめまして。私は당근숲です。はじめまして。 처음 뵙겠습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저는 당근숲입니다. 제가 다시 수정을 하겠는데 51세가 아니었습니다. 아직도 40대였더라고요. はじめまして。私は당근숲です。こんにちは。私は高橋です。高橋さんはおいくつですか？私は29歳です。おお、私も29歳です。同じ年ですね。 대화 내용에서 이 두 분이 나이가 같은 거죠. 오늘은 처음 만났을 때 이름을 묻고 나이를 이야기하는 내용이었어요. 바로 튀어나올 수 있게 짧은 이런 문장들은 외워주면 회화하는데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확실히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당근숲이었습니다.